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연결식 성경 연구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몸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직접 피시고 네, 적으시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참 오묘하게 창조하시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하셨죠. 그런데 사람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사람들이 자기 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대신에 자기의 죄악과 쾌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각을 따라 살다가 병들고 상하고 추하게 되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시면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합당하도록 잘 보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하라고 하셨죠. 오늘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된 사실과 그 관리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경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좀 찾아볼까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이죠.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몸을 더럽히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여러 가지 사실로 더럽혀질 수 있습니다. 더러운 습관, 깨끗이 못한 음식, 더러운 생각, 더러운 지식 등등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만이 아니라 우리 몸 자체를 깨끗하고 거룩하게 보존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음 성경 볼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 말씀 하나님이 우리 몸을 얼마나 정교하고 오묘하게 창조하셨는지 찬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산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잘 간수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이하신 행사가 증거되도록 해야 한다는 말씀이죠. 다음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말씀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합니다. 마음은 물론이지만 몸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옛날에는 이 몸에 대해서 잘못 생각해서 영혼을 깨끗하게 하려면 뭔가 좀 몸을 괴롭혀야 한다고, 그리고 고행, 자기를 학대하는 것을 권장했죠. 그것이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오해를 한 것입니다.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몸을 학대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몸과 깨끗한 몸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을 괴롭히게 하면 그 몸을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겠습니까? 몸이 아프면 일할 수가 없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몸이 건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몸으로 힘있게 하나님의 일, 선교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 방법입니다. 다음 말씀을 이어서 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여러분, 운동선수들을 보면 몸 관리 정말 세심하고 철저하게 잘하죠. 그래서 먹고 마시는 것과 휴식을 아주 적절하게 잘 취합니다. 왜냐하면 운동하기에, 즉 경기에 임하기 전에 가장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의 삶은 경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경주하기에 잘 하도록, 가장 알맞도록 몸을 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생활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나라 이르기까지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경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마음과 생각과 신체의 각 부분이 다 건강하고 깨끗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유혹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여기 보니까 인간의 행동은 다 뭘로 해요? 몸으로 합니다. 생각과 감정이 나타나는 통로가 몸이에요. 그러니까 도적질이나 탐하는 것이나 술 취하는 것이나 욕하는 것이나 속여 빼앗는 것이 다 몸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 몸을 더럽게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깨끗이 못한 사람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몸을 이렇게 사용해야 할 이유가 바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제일 처음 읽은 성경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 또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몸이 성령의 전, 곧 하나님의 전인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값으로 주고 샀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고 가르칩니다. 즉 우리 몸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겁니다. 하나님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범죄하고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을 이 범죄와 타락에서 구원했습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으신 거죠. 그래서 아담의 모든 후손은 온 인류를 십자가의 피를, 피의 값으로 주고 예수님이 사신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아담의 후손 된 사람 치고 예수님께서 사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다 값을 지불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요. 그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생각과 마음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 관리는 물론 몸 관리를 잘 해야 하는 겁니다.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들잖아요. 이건 합당한 말이에요. 우선 건강관리를 위하여 식생활 중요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 이렇게 해서 몸 관리가 되면 그 다음에 우리 마음과 믿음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몸 관리를, 몸 관리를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예, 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을 볼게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식물을 식물로 주셨습니다. 동물이 아니라 식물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양식으로 주신 겁니다. 곡식, 과일, 채소, 견과류 등등. 근데 현대에는 자동차가 필수 교통수단이잖아요. 자동차를 사면 어떤 연료를 써야 하는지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휘발유 차에는 휘발유를 넣어야 되고요. 경유차는 경유를 넣어야 되고 가스차는 가스를 넣어야 됩니다. 만약 거기에 다른 걸 넣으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결국 망가지게 됩니다. 자동차도 그런데 하물며 가장 정교한 살아있는 기계인 사람, 우리 인간의 몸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을까요? 물론입니다. 먼저 그 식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이것은 몸을 깨끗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합당하게 유지하도록 하는 첫 걸음입니다. 먹는 거 잘 먹어야 됩니다. 동물이 아니라 식물을 먹어야 합니다. 다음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는 하나님만큼 착하지도 못하고 또 그만큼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그래도 아무리 악해도 우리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가려 먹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렇거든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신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창조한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먹도록 명령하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좋은 먹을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지침을 준 겁니다. 태초에 창세기 일 장에서 식물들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대로 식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의 몸을 최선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좋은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이 먹는 겁니다. 우리가 밖에 나가 있다가 집에 전화하면 부모님이 뭐라 그래요? 밥은 먹었니? 예, 꼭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젖이 모자란 어, 엄마는 정말 애를 태워요. 왜냐하면 아기를 잘 키워야 되니까. 사랑이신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도 그렇게 먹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겁니다.
다음 말씀을 볼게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부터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기어다니는 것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이 말씀 레위기 십일 장의 끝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레위기 십일 장은 꼭 읽어보세요. 우리가 먹을 거리에 대해서 가르치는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육지 짐승 중에서는요, 소처럼 생긴 동물, 곧 굽이 갈라지고 쪽발을 가졌으며 소처럼 되새김질하는 것들은 정결하기 때문에 피를 빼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발이 쪽발이지만 새김질하지 않은 짐승의 고기를 먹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먹으면 몸을 더럽게 합니다. 물고기 중에서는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뚜렷한 것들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것들은 물에서 사는 것이지만 어, 몸이 부정해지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됩니다. 새들은 사나운 새들의 어떤 종류의 고기는 먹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육식하는 새 있잖아요. 독수리나 까마귀, 갈매기 종류, 부엉이 종류, 타조 종류 이런 것들은 다 사람의 몸을 부정하게 합니다. 곤충 중에서는요, 메뚜기처럼 생기고 생활 방식도 메뚜기처럼 사는 것은 먹을 수 있지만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 외의 것은 다 부정하게 됩니다. 땅에 기어다니는 것, 발이 많은 곤충, 지네 같은 것 부정합니다. 즉 부정하게 한다는 말은 몸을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현대 과학은 이런 것들이 다 콜레스테롤이 많은 것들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이것은 우리의 몸을 더럽게 하고 병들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먹으면 몸이 더럽혀지기 때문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유지할 수 없어요. 그렇게 몸이 더러워지면 우리의 마음과 정신도 깨끗하게 지탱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러한 동물들은 아무리 정한 동물이라도 반드시 피를 다 제거하고 먹어야 합니다. 다음 말씀 볼까요? 창세기 구 장 삼 절 사 절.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육식을 허락한 이유는 육식이 좋은 게 아니지만 노아 홍수 후에 땅이 황폐하여 곡식과 과일, 채소로 사람들의 식생활을 해결하기가 어려웠을 때 사랑과 자비로 사람들의 먹거리를 걱정하셔서 잠깐 허락한 겁니다. 그럴지라도 피를 먹으면 절대 안 됐고요. 몸을 해롭게 하기 때문에 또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됐습니다. 레위기 삼 장과 십칠 장에는요. 삼 장 십칠 절에는 동물의 피와 기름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동물의 피와 기름은 건강에 아주 해롭습니다. 또한 그건 혈관에 콜레스테롤을 쌓이게 하는 것이고 또 동맥경화나 고혈압, 심장마비 등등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근데 그걸 떠나서 피는 예수님의 생명을 표상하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인 사람들의 몸, 예수님의 피를 값으로 주고 산 우리의 몸이 가장 좋은 상태에 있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인간 부모가 자녀들이 건강이 가장 좋은 상태이기를 바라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건강 법칙을 잘 따라서 하나님의 성전인 몸을 최선의 상태로 유지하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밖에서 파는 소고기, 닭고기 이런 것들은 비록 정한 동물이지만 피를 제거하지 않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 다음 성경절 볼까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성경에 가르쳐준 건강 지침을 잘 따르면 애굽의 질병에 하나도 들지 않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이 말씀에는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신앙과 사상과 정신, 믿음의 건강에 대한 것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명령을 지키면 영육간에 다 강건하게 되는 겁니다. 약속이에요. 여기 말씀한 계명과 규례는 분명히 건강에 관한 지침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면 참으로 건강하고 요즘 유행하는 성인병과 유행병에서 우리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음 성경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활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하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다시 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몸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합당하도록 건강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잘 유지해서 이런 사람들만이 모이게 되는 영원한 하늘나라에 꼭 함께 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네, 귀한 약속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